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부터 1고에서도 크리스마스 룰렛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 오늘은 서버 오픈 후 갱신된 공지와 신규 서번트의 성능과 재림 일러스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배포 서번트인 카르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나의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카르나는 배포 서번트라 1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밖에 없는데요. 1차 재림 모습에서 뒤에 매달고 있는 게 뭔가 했더니 샌드백을 매달고 있습니다. 카르나는 이번에 복서 컨셉으로 나왔는데 도대체 그럼 왜 세이버로 나온 거지? 처음 배포와 CM으로 나왔을 때는 뭔가 조용하고 신비한 컨셉일 거라 생각했는데 최종을 보니 갑자기 이상한 텐션을 보여줍니다. 손 위에 있는 문양의 색을 보니 카르나가 이번에 퀵 서번트로 나온 것 같습니다.
フィニッシュコンビネーション、行くぞ。この連撃をもってすればノックアウトは必定。スーリアの力よ、我が拳に宿れ。ウィニングアルカプトラ。
카르나의 보구는 역시 복서라는 컨셉에 맞게 복싱을 하는 보구였는데요. 도대체 마지막 컷신은 뭐였을까요? 아무튼 카르나의 보구를 보자면 카르난 대인 퀵세이버로 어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사이토와 츠나를 이은 3연속 대인 세이버의 등장입니다. 카르나의 보구에는 퀵벙이 있지만 아쉽게도 1턴짜리여서 보구를 연사한다고 강해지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적의 거츠 상태를 해제하는 보구를 가지고 있는데 솔직히 가성비갑의 카이사라와 평타 깡패인 오키타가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차별점을 줄 건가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조그만 차별점이 생겼습니다. 다음은 카르나의 스킬 세트을 보도록 할 건데요. 1스킬에는 3에 3턴짜리 퀵거 버스터 카드 성능업과 3턴짜리 크리티컬 위력업 버프가 있습니다. 아, 메인 스킬 중 하나인 command 위력업 버프가 3턴이 아니라 3에 3턴이라니 보구 후 quick command로 연사를 하지 말라는 걸까요? 애매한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킬은 자신에게 2회 3턴짜리 회피 상태를 부여하고 1턴짜리 스타 집중력 up과 퀵카드에 크리티컬 위력업 버프가 있습니다. 두 스킬 모두 10렙 기준 순간적인 quick command의 크리티컬 화력은 150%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게다가 스카디까지 달아주면 더 높은 딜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마지막 3스킬은 차지와 함께 3에 3턴짜리 약체 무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지는 10에서 20으로 역시 배포 서번트라서 그런지 특출난 스킬은 가지고 있지 않네요. 캐릭터 컨셉은 보구로 별을 벌어 크리티컬 딜을 넣는 딜러 같습니다. 다음은 이번 영상의 메인 서번트인 신규 5성 서번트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번 신서번트의 이름은 브리트라이고 인도 신화에 나오는 뱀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이번 CM에 인도 서번트가 많이 나왔는데 브리트라도 함께 인도 출신이었네요. 먼저 브리트라의 재림 일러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와 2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1차는 뭔가 무희처럼 얼굴을 가리고 있는 모습이고 2차가 저희가 CM에서 봤던 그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브리트라가 가지고 있는 무기를 보면 어떤 클래스인지 어느 정도 예측이 갈 텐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1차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모습이 취향입니다. 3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 3차 때부터 뱀이라는 모습이 좀 더 부각이 되고 최종 재림은 2차 재림 모습이네요. 브리트라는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를 보고 별로 할 말이 없으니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我はブリトラ、この世の天地を覆う者。集えアスラよ、我の肉なる魔の軍勢よ。若ち隔つなその断り、隠れ果てよ万象。アスラシュレーシタ。
브리트라는 대군 랜서로 나왔는데요. 보구는 놀랍게도 아츠 대군 랜서로 나왔습니다. 공격력은 12,332로 5성 랜서 중 가장 높고 보구 후 아츠 내성 저하와 스킬 봉인 그리고 크리티컬 발생률 다운을 겁니다. 요즘 나오는 서번트가 어째 죄다 보구 전 내성 저하가 아닌 보구 후 내성 저하를 달아주는데 어차피 대군 서번트는 보구를 사용해서 턴을 정리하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왜 자꾸 보구 후 내성 저하를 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브리트라는 보구의 효과가 중요한 게 아닌 다른 게 더 중요한데요. 브리트라의 보구 타수는 3타로 팽트와 수아라와 같지만 수급률은 팽트보다 한참 떨어지고 심지어 수아라보다 수급률이 더 떨어집니다. 이건 진짜 브리트라의 스킬이 잘 나와주지 않으면 브라담한테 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 바로 브리트라의 스킬 세트을 보도록 할 건데요. 브리트라의 1스킬에는 무난하게 3턴짜리 아츠 성능업 버프와 1턴짜리 아츠 스타 집중력업 버프, 그리고 2스킬에는 아군 전체에게 신성 특공 상태를 부여하고 NP 30 차지가 있습니다. 브리트라는 1스킬 아츠뻥도 30%고 2스킬의 신성 특공도 30%인데요. 특공 비율 자체는 그리 높진 않겠지만 그래도 신성적 상대로는 괜찮은 딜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군 전체이기 때문에 쓸지는 모르겠지만 신성특공 버퍼로도 사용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3스킬에는 1회 5턴짜리 거츠와 5턴간 NP를 10% 수급하는 상태를 부여하고 아군 전체의 보급 위력도 1회 5턴간 부여합니다. 아니 브리트라는 수급률이 낮기 때문에 3스킬을 쓰고 주위를 돌아야 할 것 같은데 3스킬의 보급 위력업 버프가 1회짜리가 있습니다. 아니 보구 후 아츠 내성저하부터 시작해서 도대체 설계를 왜 이따구로 한 건지 모르겠는데 설마 브리트라가 한정 서번트가 아니라 통상 서번트여서 이렇게 나온 건 아니겠죠? 시스템은 뭐 스킬 덕분에 가능은 하다고 하는데 3스킬에 있는 보급 위력업 버프도 1회밖에 되질 않고 수급률도 수멜트가 훨씬 좋기 때문에 수멜트가 있으신 분은 성능적으로 굳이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 밖에도 베오울프가 이번에 강화캐를 받았는데요. 3스킬의 쿨타임이 1턴 줄고 3턴짜리 크리티컬 위력업과 용과 거인 특공 상태를 부여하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뭐 이부키도지 반드시 죽인다면이 되어버렸네요. 또 이번에 게오르기우스가 모션 개편을 받았고 마지막으로 픽업을 보자면 이번 5성 픽업 서번트는 브리트라밖에 없고 카르나가 복서 컨셉으로 나와서인지 베오울프와 룰루타가 번갈아가면서 픽업이니 노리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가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픽업 예정인데 5성은 아츠 성능업과 보급 위력업 그리고 매턴 스타 3개를 획득하고 4성은 버스터 성능업과 크리티컬 위력업, 마지막 3성은 데미지컷 상태 부여와 아츠카드 성능업으로 이쁘기만 하고 성능적으로는 볼 예정이 없네요. 이렇게가 이번에 나온 신규 서번트의 자세한 정보와 새롭게 갱신된 공지 내용이었습니다. 브리트라가 아츠 서번트라서 있는 호부와 돌을 조금 질러봤지만 나오지 않아서 나중에 픽돌로 나오지 않는 이상 브리트라의 시스템 영상은 만들지 못하겠네요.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차 대박나세요.